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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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? 그, 도대체 뭐가 문제야? 토익? 자격증? 아오! 네, 아무래도 취업한 친구들이 부를 때죠. 비교되니까, 어, 어, 아, 왜 또 불러?
고집 그만 피우고 나처럼 중소기업으로 오라니깐.
중소기업? 야야, 월급은 적고 복지는 약하고 그래서 언제 차 사고 집 사겠냐?
아마 이 년 뒤? 나 내일 채움공제를 들었거든.
내일 채움 공제?
중소기업 장기 근속을 위한 제도야. 사업주와 장기 근로자가 함께 적립하면 오 년 만기 후에 원금에 복리까지 합쳐서 돌려준다고.
우와, 사업주가 함께?
전 작더라도 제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곳을 원했어요. 내가 하는 만큼 회사가 큰다는 것 매력적이지 않나요?
중소기업 혜택이 그것뿐만은 아니지.
뭐야, 다시 학교라도 다니는 거야?
중소기업 계약학과 제도로 오늘 학위 받았어.
뭐, 뭔 계약?
업무 관련 학과들과 중소기업이 결연을 맺고 학업을 보조해주는 제도야. 회사와 함께 학비의 삼십 퍼센트만 내면 된다고.
삼십 퍼센트?
응, 그리고 난 소득세도 절반만 내.
세금을 왜? 넌 절반만 우리나라 국민이냐?
이십구 세 이하 중소기업 근로자에게 삼 년간 주는 혜택이지.
어, 말도 안 돼.
중소기업은 이직률이 높은 편이죠. 전 오래 다닐수록 기회가 많아지는 걸 느껴서 그런 경우가 참 안타까워요.
음, 야, 그래도 너희 대기업 갈 수 있으면 갈 거 아니야.
아니, 난 안 그럴 건데.
음, 넌 왜 이렇게 늦게 와? 약속이 몇 신데?
퇴근이 늦어졌는걸. 그럼 안 돼?
이, 이걸 꼭 불리할 때만. 근데 너 군대 간 거 아니었냐?
나 특성화고 졸업했잖아. 덕분에 중소기업의 산업기능요원으로 들어갔거든.
산업기능요원?
현역인 일 급에서 삼 급은 삼십사 개월, 보충역인 사 급은 이십육 개월을 병역지정업체에서 근무하면 군복무를 마친 걸로 인정해준다고. 월급도 받고.
이, 난 만기 꽉 채운 병장인데.
으이그, 시선을 넓혀봐. 기회는 많아.
노력을 안 한 게 아니야. 내가 원하는 일을 할 수 있는 중소기업이 없었단 말이야. 그래? 그럼 차려. 창업? 돈이 어디 있어서 창업을 하냐? 나라가 줘. 나라가? 왜? 뭘 믿고? 사업화가 가능한 좋은 아이디어만 있다면 청년들에게 사업 자금도 지원해주고 멘토도 붙여주는 청년 창업 사관학교가 있거든. 오, 넌 네 회사가 있단 말이지. 어, 이제 매출도 조금씩 나오고 있어. 그렇다면 네 회사에 나 좀 넣어줘. 이력서. 아, 좀! <laughs> 그냥 돈만 주는 게 아니라 기술과 창업자 간 연계, 공간, 멘토 코칭을 복합적으로 지원해준다는 점이.
왜 전 인터뷰 안 해요? 에이, 바빴다니깐요. 뭐 다른 질문 없어요? 아이 참 이놈의 인기. 내 번호는 안 되고 궁금한 건 일삼오칠로 전화해서 물어봐요. 중소기업 종합지원 서비스.
예. 음. <laughs> 중소기업, 이제 대안이 아닌 즐거운 선택입니다.